페퍼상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오늘 영혼 도전장을 갈 건데, 아, 이 차 전직도 하긴 해야 되는데, 오늘.
갓덩구님 별풍선 열 최고의 게임 반지 깔자 그런 의미로
상호야, 좀 세졌냐?
아, 나 지금 빨리, 니, 나 엄청 세졌어.
필필점.
나 그래서 오늘 피케이 한번 해보려고, 피케이.
기다리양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야, 그리고 우리 좀 이따가 마도로 결투장 참여하자. 어때?
이벤트 월수
영혼 도전장 이거 열리면은 피케이 그 맵인데, 일 대일 피케이 맵 열리면 피케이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혼 도전장 됐다. 얘는 체력이 십사만이고 나는 십팔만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쌉 턴다는 거.
돈 죽는 자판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이거 몇 연승까지 가는지 한번 해보자. 왜 이렇게 세지, 얘네들? 왜 체력이 안 보여, 얘는? 그래서 버그야, 뭐야? 어, 뭐야? 이겼는데? 갑자기? 어이, 홀리굿이고. 와, 근데 내 템이 별론가? 나 템 엄청 마-, 잘 맞췄는데 왜 이렇게 약하지, 내가? 와, 뭐 이렇게 줘? 피지컬적으로 좀 딸리긴 해. 이거 봤을 때, 내가 봤을 때 그냥 이 차 전직이나 하자. 아, 근데 민첩 조건이 왜 이렇게 딸리는 거지? 아, 심을 괜히 찍었어. 아무리 생각해도. 이거 그 체력, 민첩으로 십 바꾸는 거 있던데, 여기서. 어디더라? 민첩 포인트가 이건가? 그냥 오십 바꿔. 그냥 저걸 사야겠다, 그냥. 어, 뭐야? 아까 민첩 조건 이거 오백십이었는데? 아, 심을 샀어야 되는데. 아, 뭐지? 나 뭐 한 거야? 아, 씨, 개망했다. 아이, 바보였다, 진짜. 민첩 다 주면 저 활 낄 수 있는 거잖아, 내가. 구천삼백. 이거 껴야겠다. 이거를 사냥해놓고 로그오프 사, 사냥 기능이 있어가지고 꺼놔더라도, 이거를 로그오프 해놔더라도 사냥을 할 수 있다는 거. 이게 꼭 과금을 하지 않더라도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잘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. 날개 어떻게 만들지? 나 날개 있긴 한데 이거 날개를 뭐 재련이 뭐지? 로크의 깃털, 초급 날개 합성 재료 백칠십 레벨. 이거 한번 저거 해봐야겠다. 재련. 아, 이거 지금 최고 속성이구나 이게 어차피. 오케이, 좋아. 어, 이거 퀘스트 빨리 깨가지고 이 차 전직 빨리 할 수 있겠다. 이거 삼십 분 전까지. 이거 이 차 전직 하면 얼마나 세질지 나 진짜 지금부터 벌써 기대되는데? 아, 왜 다 잡으니까 내가 이거 퀘, 퀘스트를 못하잖아, 얘들아. 스킬. 여러분, 이거 뭐 넣는 게 좋을까요? 아, 신의 보호막에서만 가능한 거네, 이거는. 반지 모으면 모을수록 세집니다, 여러분. 어, 됐다. 일단 신념까지 얻고 나서. 주시의 빛. 자신과 파티원 공격 시 십 퍼센트 확률로 추가 백의, 백 퍼센트의 스킬 데미지 부여. 이거 개씹사기네. 오케이, 이거 쉽게 잡, 쉽게 잡겠지, 이 정도면은. 그렇지. 자, 서큐버스, 마수로 서큐버스. 여러분, 마수 이거, 어, 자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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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던전 음악 있죠? 이 던전 음악 아니야, 지금.
와, 반지 개재밌어 보인다. 내 친구 옆에 세 명 있는데 다 반지 까는 중. 반지 깔아가지고 지금 해보는 게 맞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이 차 전직 퀘스트, 마탑 현자에게 전직 임무 받기. 드디어 이 차 전직 퀘스트가 됐다. 시작됐다. 전투력 이십사만이면은 방랑자 달 수 있다고요? 어떻게 달아요, 그거? 아, 이건가, 이, 아, 이건가 보네. 이거 승급해주고, 전투력. 전투력 올라갔고, 방랑자로 승급해주고, 방랑자 얻으면 전투력도 존나 늘어나고, 좋고. 근데 이거 삼십오 분부터 이거 들어갈 수 있는데. 마도르, 마도르, 마도르 투수장. 구십일 마리, 이제 아홉 마리, 두 마리, 여덟 마리. 오케이. 아, 근데 마도르 투수장 나왔네, 이거. 아니, 가야 되는데. 근데 파티원이 없는데 자동 매칭 해봐야겠다. 오, 나이스. 한 명 더 왔다. 어, 한 명, 한 명만 더. 딱 한 명만 더. 오, 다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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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, 한번 가보겠습니다, 이거. 내가 딜 몇 등 할라나, 이거? 어, 금방 잡겠는데, 이거? 잡아보니까? 이게, 여러분, 파티원이랑 마이크 시스템이기 때문에 상당히 재밌습니다. 오 분 사 초 안에 깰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거? 이거 뭔가? 뭐, 이거 보스, 보스인가 보다, 이거. 피 스물아홉 칸, 이 분 남았는데, 이 분 안에 이거 깰 수 있냐? 피해주고. 삼십삼 분. 어, 뭐야. 아, 나 죽었다. 아, 시간 안에 어떻게 못 잡냐? 이거 줄게. 아, 이거 거의 비슷하게 잡을 것 같은데. 아, 비슷한 건 아니네. 한 이십 초만 더 있어도 잡았는데, 이십 초만. 아, 이십 초만 더 주지. 아이고, B로 하락될 순 없다. B로 하락될 순 없어, 얘들아. 제발. 아, 이거 세 칸이네. B까지 내려와서 C, C 되겠는데, 이거? 와, 많이, 뭐 많이 주네. 한번 끝났네. 완성. 좋고. 아, 보스 잡아야 되는구나. 보스 설마 못 잡는 거 아니겠지, 설마? 와, 보스 못 잡는 거 아니겠지, 설마? 마지막 이 차 전직을 향한 마지막 사투. 아, 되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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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다. 되겠다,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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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드디어 깼다. 드디어 깼다, 이거. 와, 드디어. 이 차 전직. 스나이퍼로 바뀌네, 드디어. 아. 이거 그럼 다음에 할 때, 다음에 할 때 이거 그 뭐냐, 이거 사는 거 할게요.